자, 이제 마지막 실무에 해당하는 문제 칠 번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문제 칠 번 한번 봅시다. 자, 다음 사항을 조회하여 답안을 이론 문제 답안 작성 메뉴에 입력하시오입니다. 자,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이 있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자, 일 번. 자, 오월 삼십일일 현재 매입처 코스모스의 외상매입금 잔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요 문제에서는요, 가장 중요한 키워드를 먼저 이제 보시는 거예요. 어떤 거냐면은 코스모스입니다. 요거는 계정과목일까요? 거래처일까요? 그렇죠. 거래처죠. 거래처에 대해서 조회를 한 거기 때문에 어디에 조회를 하냐면은 거래처 원장에 자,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거래처별 계정과목별 원장에 클릭해도 되는데 뭐 거래처 원장 보는 게 오히려 더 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처 원장에 자, 클릭을 하고요. 자, 오월 삼십일일 현재라고 돼 있잖아요. 오월 삼십일일 현재라고 돼 있으면은요, 조회를 할 때 어떻게 조회하냐면은 일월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요렇게 이제 조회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기간은 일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해주고요. 계정 과목은 외상매입금이고요. 거래처는 코스모스입니다. 자, 외상매입금의 잔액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봤죠. 어, 잔액 여기에 이제 확인해 주시면 돼요. 자, 얼마냐면은 백팔십오만 원이 됩니다. 자, 거래처 원장에서 예, 조회를 하고요. 잔액은 백팔십오만 원으로 어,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문제 답안 작성해서 백팔십오만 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당기 유월 말 현재 상품 매출액은 전기말과 비교하여 얼마만큼 증가했냐입니다. 요 키워드가 있어요. 전기말과 비교하여 라고 되어 있잖아요. 전기말과 비교하여라는요, 비교식 재무제표, 즉 어떤 걸 의미하냐면은 재무상태표를 의미를 하지만 여기서 지금 상품 매출액 돼 있잖아요. 요거는 수익이기 때문에 요거는 손익계산서에서 어, 조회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기말과 비교하여가 키워드가 되고요. 요거는 전기말과 비교를 할 수 있는 거는요, 재무상태표하고 손익계산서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 손익계산서에 자, 한번 어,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 말 현재니까 유월로 해주면 되고요. 자, 상품 매출액은 전기말과 비교하여 얼마나 증가했으니까 요게 지금 당기고요. 어, 전기로 돼 있죠. 여기에 상품 매출 금액, 그러니까 일억 팔천육만 원에서 삼천만 원만큼 빼주면 돼요. 자, 얼마냐면은, 자, 상품 매출액 일억 팔천육백육만 원에서 빼기 삼천만 원만큼 빼주면 돼요. 얼마냐면은 일억 오천육백육만 원이 됩니다. 요게 이제 차액 금액이 됩니다. 자, 정답은 일억 오천육백, 자, 육만 원이 어, 됩니다. 요렇게 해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거. 자, 한번 봅시다. 사월 말 외상매출금 잔액이 가장 많은 거래처 상호와 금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거래처 상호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문제를 끝까지 읽어보고요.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있어요. 거래처라고 돼 있으면은 거래처 원장에 조회하면 되고요. 계정 과목만 돼 있으면은 총계정 원장에 찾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전기와 비교하여는 얼마냐면은 재무상태표 또는 손익계산서에서 조회를 하시면 돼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특정 계정 과목에 현금이 같이 들어가 있으면은 일월계표에서 조회하면 되고요. 만약에 현금만 물어본다면은 현금 출납장에 조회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해서 어, 계정 과목만 돼 있는지 거래처로 돼 있는지 그거를 잘 유추해 가지고 여기에 요렇게 어, 조회를 어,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거래처 상호로 묻는 거기 때문에 똑같이 일 번과 똑같이 거래처 원장에 자, 조회를 합니다. 자, 사월 말이니까요. 어, 외상매출금이 가장 잔액이 많은 거래처 상호화 금액이니까 사월 말만 돼 있으면은 사월 일일부터 사월 말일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요거는 사월 말이기 때문에 일월 일일부터 사월 말일로 조회하는 게 오히려 더 무난해요. 그래서 계정 과목은 외상매출금으로 하고요. 자, 외상매출금 잔액이 가장 많은 금액을 보면은요, 여기 잔액에다가 여기를 이제 클릭을 한번 해주시면 돼요. 잔액에다가.
자, 얼마냐면은, 자, 여기 답이 나오죠. 사월 말에 해당하는 잔액은 얼마냐면은, 어, 해왕성 상사 잔액에 천삼백오십만 원이, 어, 정답이 됩니다. 자, 거래처명은 해왕성 상사고요. 금액은 천삼백오십만 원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모든 문제 풀이 및, 어, 해설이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구십팔 회차, 이제 구십구 회차, 이제 백 회차가 어, 작년 시월 달부터 해서 이제 삼 회차분 정도 지금 밀려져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일이 너무 바쁘긴 하고, 게다가 이제 이사도 이제 갔고, 이사 가기 전까지는 이제 이사 준비 때문에 이제 원래 삼월 달, 이월 달에 원래 재개를 할 수 있는데, 사실 원래 이제 그렇게 이제 하지는 못했는 상황이고요. 뭐 이제 지금이라도 하면은 또 이제 또 보시면은 제 자료를 또 보시는 분들이 또 계시기 때문에 제 자료가 뭐 괜찮다고 하시면은 아까 이제 얘기했듯이 이제 이제 끝까지 보고 저를 믿고 이제 시험 준비를 꼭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별로라고 하시면은 솔직히 다른 채널들도 많아요. 많기 때문에 그 채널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취향에 맞는 그런 이제 풀이 해설 그런 걸 이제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회계를 공부하는데 저는 이제 최대한 이제 쉽게 설명을 하지만 이제 백 퍼센트 다 만족을 할 수 없는 거는 또한 제가 또 잘 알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제 이 문제를 이제 보시고 어, 난 할 수 있겠다 라고 이제 하시면은요, 어, 제 채널을 꼭, 예, 도움이 되셔가지고 꼭 시험 합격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이제 진행을 하고요. 어, 전산회계 이 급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전산세무 일 급까지 이제 진행을 하는데, 어, 전산회계 이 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십팔 회차를 업로드를 하면은요, 본래 전산회계 일 급으로 올라가지만, 어, 그렇게 하지 않고요. 회계 이 급을 회계 이 급대로 다 올리고, 회계 일 급은 회계 일 급대로 다 올리는 방식으로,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 회차는 자, 구십구 회차 전산회계 이 급에서 여러분들과 또 함께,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